언제부터인가 우리 집 근처에는 이상한 신호등이 생겼습니다. 미세먼지를 알려주는 신호등입니다. 언제부터인가 날씨가 이상해졌습니다. 우리가 배출하는 온실가스 때문입니다. 우리의 환경은 왜 이렇게 변해버린 걸까요? 저는 예전의 친구들이 보고 싶습니다. 방긋방긋 예쁜 웃음으로 날 반겨주던 꽃친구. 살랑살랑 꼬리치며 나를 간지럽히던 바람친구. 아무 때나 올려다봐도 언제나 환하게 웃어주던 하얀 구름친구. 내가 신나게 놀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같이 웃어주던 바다친구. 항상 같은 곳에서 날 기다려준 나무친구. 나에게 둘도 없는 장난감이 되어준 돌친구. 저는 이제 그 친구들을 다시 만나기 위해 10가지 실천을 할 계획입니다. 1. 대중교통 이용하기. 2. 음식물 남기지 않기. 3. 종이 아껴 쓰기. 4. 재활용 쓰레기 분리배출 잘하기. 5. 맛있는 채소 키우기. 6. 안 쓰는 불 잘 끄기. 7. 물 잠그고 양치하기. 8. 스마트폰 자주 안 하기. 9. 종이컵 말고 개인컵 쓰기. 10. 자연 보호하기. 이렇게 작은 실천들이 모이면 그때의 친구들을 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. 우리 모두 동참해주세요.